쉽게 얘기하면 목이 앞으로만 눌렸다는 거예요. 뒤쪽에 대한 건 없어요. 뒤로 누워 있었는데 어떻게 뒤쪽에 대한 사건이 나오지 않는가에 대한 부분도 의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전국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일요미스테리 극장의 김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33번째 시간으로 미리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고 김광석님 의문사 1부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게 될 이 본 컨텐츠에 대해서 미리 조금 말씀을 좀 드리자면, 누군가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누군가에게 저격으로 컨텐츠를 만든 게 아닙니다. 저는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이 사건에서 당시에 같이 있었던 사람 중 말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둘밖에 없습니다. 그 둘의 이야기에서 무언가 실마리를 찾고 우리가 왜 이 사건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왜 의문점을 갖는지를 하나하나씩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총 여러분들과 5가지 키워드로 같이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1부 방송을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참 어려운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하고자 합니다. 정말 많은 생각을 해야 됐고 고민도 굉장히 깊었고 과연 제가 이걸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까지, 그리고 워낙 민감한 주제이기도 하고 함부로 이야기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도 생각을 했습니다. 더불어 어쩌면 우리가 마녀 사냥을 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는 겁니다. 억울하실 수도 분명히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 방송을 하는 이유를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고 김광석님을 아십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싱어송라이터라고 불리는 한국의 음유시인이라고 평가받는 아주 엄청난 분이십니다. 아마 어린 친구들은 대부분 리메이크된 노래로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분에 대한 향수와 추억으로도 기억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런 난감한 이제 이야기 가지고 여러분과 방송을 진행하게 되는 이유는 바로 이 이유였습니다. 부인이셨던 서모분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인기를 얻고 살던 사람이다. 그 사람이 이렇게 죽은 게 그 사람의 페이지, 그 사람의 음악 인생의 일부를 완성한 것이다 라는 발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 사람 때문에 지금 고통을 받고 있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엔 죽은 자는 말이 없기 때문에 공인이었고 대한민국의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고 추억으로 남은 사람으로서 우리들의 가슴 속에도 남아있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말씀하신 대로 남은 사람에게 그 인기에 대한 저희에 대한 보답으로, 그걸 굳이 뭐 저작권료 이런 얘기 하지 않겠습니다. 그 인기에 대한 보답으로 우리의 가슴 속에 있는 기억과 추억 속에 우리들에게도 정확한 무언가 해명과 그리고 정확한 사유와 정확하게 이해갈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보다 명명백백 밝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과 앞으로 5가지에 대한 키워드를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궁금합니다. 저희는 옛날로 돌아가겠습니다. 1996년 1월 5일 아내와 함께 술을 마시고 잠들었던 고 김광석 씨는 새벽 3시 30분 이런 모습으로 발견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실제 사진은 아니고 가상의 사진입니다. 제가 잠시 후에 여러 가지 집안의 구조까지도 한번 안내를 좀 해드릴 건데요. 이곳은 어디냐면 서울시 마포구 서교동의 음원빌딩입니다. 지금 현재 없어졌고요. 음원빌딩 4층 자택 거실 계단에서 전깃줄로 목을 맨 채 숨진 채 발견이 되셨습니다. 당연히 발견자는 아내셨습니다. 아내는 좀 특이한 행동을 합니다. 곧바로 119에다가 연락을 하지 않고 시간이 좀 지난 상태로 119에 연락을 합니다. 그리고 그 119에 연락한 그 이유도 자신이 계단에서 저 계단 저 모양 형태로 CPR을 했다고 합니다. CPR이 뭔지는 아시죠? CPR을 했다라고 진술을 하십니다. 근데 정말 아이러니한 건 뭐냐면 여기가 집이 실제 홍대 쪽입니다. 홍대 번화가임에도 불구하고 119가 건물을 못 찾아서 좀 오래도 걸렸고, 더불어 홍대에서 실제 이제 고인이 가신 병원인 세브란스 병원까지는 딱 5분 거리입니다. 특히 새벽 시간이면 더 짧았겠죠. 근데 3시 반에 발견되신 분이 4시 반이 돼서야 병원에 도착합니다. 이미 사망하신 상태였습니다. 여기서도 조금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실제 119가 도착을 했을 때 이미 돌아가신 상태였다고 합니다. 원래 이미 돌아가시는 상태면 대부분 경찰을 부릅니다. 왜냐면 그 현장을 훼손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하지만 가족의 요청이 있으면 곧바로 병원으로 데려갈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선 곧바로 병원으로 데리고 갔다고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현장 자체가 모두 훼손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부검 소견서 있죠. 부검 소견서가 얼마 전에 공개됐습니다. 며칠 전에 공개됐는데 이걸 그때 당시에 부인 서모 씨를 제외한 어떠한 누구도 열람을 할 수 없게 열람 금지 신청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 부검 소견서를 나 이외에 누구도 이제 열람할 수 없다라고 건다는 걸 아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런데 그걸 해놨다는 거예요. 뭔가 좀 의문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단 사건 현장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명확하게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제가 지금부터 얘기하는 고 김광석님의 사망의 바로 그날은 순수하게 경찰의 조사로서 나온 게 아닙니다. 서모 여인, 서모모분의 그 분의 말로만 모든 진술이 완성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신의 당시의 모습은 계단에 비스듬히 기댄 상태로 자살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라는 나중에 진술을 하시게 되는데, 이렇게 1996년 1월 6일 하늘로 하늘의 별이 된 음유시인 김광석님이십니다. 향년 31세셨고 32세 생일이 딱 보름 남았을 때 있던 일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전반적으로 전달을 해드린 거예요. 이제는요, 조금 다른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 바로 키워드입니다. 우리가 의심을 하는 그 이유에 대한 키워드를 총 5가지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오늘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발견 현장에 대한 키워드입니다. 1월 5일, 1995년 1월 5일과 그리고 1996년 1월 6일 사이에 있었던 그 현장 속으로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집의 위치. 서울시 마포구 서교동 98-12번지 원음빌딩 4층 저택이었습니다. 실제 그 빌딩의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는 없어진 모습입니다. 밑에는 자신의 다른 음악 작업을 했던 걸로 쓰셨고 이 빌딩의 소유주셨습니다. 집의 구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집은 자택 내부가 이런 모습이셨다고 보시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4층에서 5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중간에 있었습니다. 거실 중간에 이제 올라가는 문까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계단이 있던 집 내부였죠. 이게 내부 사진이고, 그 다음에 계단에 대한 모습도 조금 더 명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은 실제 이런 모습의 모양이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거였죠.
그리고 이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 이제 그 위쪽에 전깃줄에 대한 부분들이 보이는데 요 사진에 대한 건 조금 이따가 하나씩 하나씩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여기서 좀 집중하셔서 볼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거실의 현장입니다. 거실 현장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거실엔 이런 모습이 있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먹다 남은 맥주 한 병 좀 남았습니다. 한 잔은 다 마셨고 한 잔은 가득 차 있는, 그리고 담배 두 갑과 그리고 종류가 다른 담배 두 종류가 불탄 채로 남아있었습니다. 이게 실제 현장 사진입니다. 제가 외부에 있는 자료들을 좀 찾다가 봤는데 맥주를 한 병만 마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있잖아요. 잘못된 정보입니다. 왜냐면 최소 두 병 드셨습니다. 그 근거가 뭐냐면 제가 지금 이 거실 현장을 확대를 해봤는데 바로 이거였습니다. 맥주병이 지금 보시면 병따개가 두 개 보입니다. 최소 두 병입니다. 최소 두 병 정도라고 알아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부인 서모 씨의 진술에 따르면 같이 술을 한잔 했다고 했으니까 아마 그 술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담배에 대한 모습도 같이 이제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 담배도 이렇게 두 종류의 담배였습니다. 이렇게 같이 있었죠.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보신 대로요. 여러분들이 보신 대로 바로 사건 현장에 대한 모습입니다. 당시 상황에 대한 건 어느 정도 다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좀 해요. 여러분, 요거에 대한 미스터리는 조금 이따가 한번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당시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당시 고 김광석님은 저녁에 박학기 씨를 만났다고 합니다. 박학기 씨요. 네, 이분을 따로 만나셔가지고 공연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다라고 합니다. 다음에도 공연을 같이 하자. 나는 이제야 음악에 대해서 눈이 좀 뜨인 것 같아. 라는 얘기를 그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집에 오셔서 그렇게 돌아가신 겁니다. 집에는 김광석 씨, 그리고 부인 서모 씨, 그리고 한 분이 더 계셨습니다. 물론 같은 집에 있던 게 아니라 밑에 있던 컨테이너 박스에 있던 부인 서모 씨의 오빠 총 3명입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건 3명이에요. 자, 이제 사건 현장에 대한 건 어느 정도 다 그림을 그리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제 채팅창에도 뭐 오빠가 전과가 있대요 라는 얘기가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우리는 지금 그런 건 일단 배제하고 봅시다. 일단 상황만 봐보자는 거예요. 상황이 정말 납득이 가능한 사진인지.
그러면 지금 우리가 봤던 집의 내부도 확인이 끝났고 집의 상황, 그리고 담배, 그리고 술, 병따개 여기까지 모두 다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었던 사람은 총 3명. 우린 이렇게 확인을 했습니다. 다른 별도의 흔적에 대한 건 없다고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첫 번째 발견 현장에 대한 키워드였습니다. 오늘 이 키워드를 머리에 꼭 기억을 잘 갖고 계셔야 됩니다. 이 키워드들이 연결이 돼야 되거든요. 다음입니다. 진술 번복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A라는 사람에게 얘기한 것과 B라는 사람에게 얘기한 이야기가 서로 같지 않을 때 A와 B는 서로 얘기를 나누다가 나한텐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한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서로 말을 한 사람을 그게 거짓말 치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진술 번복에 대한 부분을 왜 굉장히 강조해서 전해드릴 거냐면 이 부분의 말이 얼마만큼 많이 많이 바뀌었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의심한다라는 게 아닙니다. 왜, 어째서 말이 이렇게 많이 바뀔 수 있는지를 정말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합리적이고 이해할 수 있는 판단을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최초 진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십시오. 당시 신고를 했던 부인 서모 씨는 이런 진술을 얘기합니다. 3번 정도 목에 줄을 감아서 누운 채로 발견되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까 보여드린 그 사진에서 말이죠. 보시는 바와 같이 목에 3번이나 줄을 감았다고 합니다. 목을 맨 채 계단에 누워 있었다라고 진술하십니다. 첫 번째 진술입니다. 이거는 거짓말일 수가 없어요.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현장이 훼손된 상태에서 심폐소생술 CPR을 했다. 자신이 목에 줄을 풀었다고 했습니다. 목에 줄을 풀고 CPR을 하고 막 때려도 보고 우황청심환도 먹였다고 해요. 그래도 안 살아나니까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처음에 이렇게 진술하셨어요. 그런데 있잖아요. 장례식장 인터뷰입니다. 이따 사진 보여드릴게요. 장례식장 인터뷰입니다. 그때 뭐라고 하시냐면 술 먹고 장난하다 그렇게 된 거예요. 술 먹고 장난하다 그렇게 된 거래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진술이 한번 번복됩니다. 목을 감고 있고 누워있는 걸 보고 CPR하고 우황청심환을 먹였었는데 술 먹고 장난치다가 그렇게 된 거예요 라고 장례식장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여기까지가 그때 당시 사고가 있었던 딱 그날까지입니다. 근데 그날 이후로 또다시 진술번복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이 이야기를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들어주십시오. 가장 최근 JTBC와 함께 했던 바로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뭐 글쎄 뭐 저는 경황이 없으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그날 내내 말씀하셨던 내용이 뭐냐면 그냥 술 먹고 장난하다가 그렇게 된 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거는 저는 그때는 뭐 정신이 없어서 막 기자들이 뭐 저는 나이가 그때 29살 뭐 어릴 때인데 뭐 갑자기 남편이 그렇게 되니까 이게 무슨 장난같이럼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를 이제 와전된 거지.
예.
제가 지금 나이였으면 제가 뭐 차분하게 대응하고 뭐 기자를 대하는 방법이나 이렇게 알았겠지만 갑자기 그냥 난리가 나가지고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고 저는 경찰서 찾아다니느라고 맨날 불려다니느라고 거기 있지도 상가집에도 있지도 못했습니다.
예. 예.
그런데 뭐 네, 그래서 하여튼 제가 기자들이 물어보는 말에 이제 제가 이제 정신이 또 없고 막 하니까 그냥 무슨 꿈꾸듯이 무슨 연극처럼 간 것 같다고 장난치듯이 이렇게 얘기한 게 이제 좀 와전된 것 같은데.
아니요, 경찰서 불려다니신 것은 그 다음 일이고, 당일에, 예. 그 내용은 저도 봤는데요.
네네네.
그게 그렇게 이해는 잘 안 되던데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한 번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 제가 이 주장에 대해서 이 서모 여인은 전 그런 적이 없는데, 그런 기억이 없는데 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말씀하셨습니다. 어디서 그러셨냐면 장례식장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냥 술 먹고 실수예요. 그냥 술 먹고 장난하다 그렇게 된 거예요. 분명히 경찰 조사를 받기 전 장례식장에서 본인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제가 너무 당황스러워서 기자들에게 불려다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겠죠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아니요. 분명히 본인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술 먹고 장난하다가 그랬다.
여러분, 저는 지금 증거를 들이댔습니다. 이거 정말 진짜일까요? 분명히 본인 입으로 술 먹고 장난치다가 그렇게 됐다라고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런 기억이 없다.
수차례 말씀하셨기 때문에 술 먹고 장난하다 그렇게 된 거다 라고 말씀하시다가 나중에는 또 자살한 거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아, 제가요? 예. 예. 언제 그랬죠?
뭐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 자살한다고 언제 제가 얘기를 했죠?
그 다음 인터뷰에서 그렇게 말씀하셨던데요.
어떤 방송입니까?
그건 제가 전해 듣기로는 영화에 그렇게 나옵니다.
<laughs> 너무 여러 군데 매체를 했어요. 정확한 전 날짜도 기억도 못하고, 예, 예.
아니요. 그거는 서해순 씨의 얼굴과 함께 나온 그 멘트이기 때문에.
편집을 하셨나 보네요. 네, 이상호 계장님께서, 예, 예.
예. 근데,
이렇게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어긋나는 진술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 진술은 어긋날 수밖에 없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29세 어린 나이에 너무 당혹스러워서 이상하게 답변을 했다. 지금이면 침착하게 답변을 할 것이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인터뷰를 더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그때 당시 잠을 자서 몰랐다. 깨서 보니 죽어 있었다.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말이 앞뒤가 않는 부분의 첫 번째였습니다. 정확한 근거에 대한 이야기를 얘기해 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었습니다. 다음입니다. 키워드 세 번째는 바로 이상한 모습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얘기할 이 이상한 모습은 제가 총 여러분들에게 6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지금부터 또 다른 진술번복에 대한 이야기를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한 모습으로 돌아가셨는데, 첫째, 줄을 제가 풀었어요. 줄을 제가 풀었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분명히 초창기 진술에는 목을 3번 묶은 걸 보고 자신의 CPR을 하기 위해 자기가 그걸 풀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눌렀죠. 분명 진술을 그렇게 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이게 뭐가 이상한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사람의 말이 맞다는 걸 한번 확인해보고 한번 해볼게요. 줄을 3번 푼 상태다. 근데 사실 그것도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 왜냐면 지금 여러분이 보신 이 계단에 대한 모습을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 부분.
전기줄을 보게 되면 전기줄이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실제 그때 당시에 서모여인의 목소리입니다. 전기줄이요? 전기줄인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뛰어나와가지고 어떻게 죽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전기줄의 길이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실 거라고 봅니다. 전기줄은 이렇게 길게 모습을 나타내고 있었고요. 이렇게. 그리고 전기줄은 실제 위에 2층에 가보면 이런 모습으로 같이 존재했습니다. 위에 이런 묶음으로 묶여 있었고 그 줄이 밑으로 내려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입니다. 바로 그 전깃줄의 모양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이런 줄이었습니다. 2층에 있던 전깃줄. 여기서 내려온 겁니다. 이 줄로 그렇게 돌아가시게 된 거죠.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한 가지 뭔가 이상한 부분을 하나 안내를 해드릴게요. 실제 찾은 다른 각도의 사진입니다. 실제 이게 전깃줄을 오른쪽에서 봤을 때 확대했을 때 잘 안 보이시죠? 근데 이걸 제가 확대해서 사진을 캡처해보면 딱 여기까지 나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띄워드렸던 그 사진대로 실제 고 김광석님은 키가 164cm십니다. 그리고 이 계단의 길이를 말씀을 드릴게요. 한 층으로 올라가던 계단의 길이는 실제로 그때 당시에 그 구조 도면상 2m 50입니다. 2m 50이라고 가정했을 때 키가 164cm면 90cm 정도의 칸이 남아요. 그럼 저 위에 내려왔던 저 줄이 옆으로 휘어서 세 번 정도 몸에 갈려서 그게 뒤에 누울 수 있을 만큼까지 길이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줄의 길이가 모자라요. 줄이 만약에 이 정도 더 나오려면 줄은 이것보다도 약 50에서 60cm 정도가 더 길어야 됩니다. 그래야 세 번 정도 감고 뒤로 누웠을 때 그 각도가 나와요. 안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문제입니다. 뭐가 문제냐면 목에 나오는 매듭 자국이 문제예요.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법의학적으로 높은 곳에서 목을 매면 보통 목 뒤쪽에는 흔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쪽으로 걸리니까 말이죠. 하지만 이렇게 굉장히 낮은 곳이요. 사람이 낮은 곳에서 자살하는 게 나쁜, 이렇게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 자살하는 곳에서 사람이 죽는다는 게 무조건 목을 위로 매다는 게 아니라 목에 대한 졸음이 이렇게 옆으로 눌릴 수도 있고 어쨌든 이쪽 기관지를 막기 시작하면 점점 점점 이제 호흡에 대한 부분과 질식사가 나오기 때문에 목뼈가 부러지거나 질식사로 대부분 숨지는 게 맞기 때문에 아마 어떠한 경우에서든 뭐 어떤 이런 모양으로 누워서 죽게 된다면 누웠죠. 생각을 해보세요. 밧줄이 위에 있습니다. 전화선이 줄이 위에 있었고 그 줄이 목이 한번 감기고요. 위에 상태에 있었습니다.
뒤로 누우면 누가 봐도 눌리는 게 정상이에요. 누가 봐도. 하지만 실제 시신의 현장에서는요, 목 전체에 삭흔이 남은 게 아닙니다. 목 앞쪽에만 삭흔이 남아요.
그 팬티바람으로 나왔었고
팬티바람으로 나왔었고
저기 119 대원하고 올라온 거고
119 대원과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은 아니
예.
자, 제가 이것에 대해 한 가지 의문을 하나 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빠의 진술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빠의 진술입니다.